혼밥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쌤이에요. 양파 부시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은 또 어떻게 부실지 궁금하시다고요? 바로 양파 그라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쭉쭉 늘어나는 치즈와 부드럽게 넘어가는 양파그라탕 딱 좋아! 자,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양파 오늘은 다져볼게요. 반 자르고요. 굵직하게 다질게요. 양파를 볶아서 할 거지만 약간 씹어 먹을 수 있는 그 식감이 될 정도로. 자, 햄은 우리 남겨둔 햄, 네, 김밥햄 산 거. 양파 굵기처럼 약간 굵직하게 썰어주세요. 저 1cm 폭으로 썰고 있어요. 자, 재료는 요거하고 요거하고. 아이고 매워라. 지금 양파는 이렇게 썰면서 사실은요, 여러분들 아시죠? 양파 썰 때 이렇게 막 울면서 써는 게 맞아요. <laughs> 그래야 맛있고 신선한 양파예요. 이렇게 할게요. 먼저 양파하고 밥하고 같이 요거 먼저 볶을게요. 자, 기름 저 2큰술 정도 넣고요. 저 마늘 참 많이 쓰죠? 마늘도 맵고 양파도 맵기 때문에 같이 볶아도 되겠어요? 굳이 뭐 햄도요 같이 볶을게요. 뭐 굳이 시간을 따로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저는요 양파 볶을 때 자, 여기에다가 소금 후추 간을 좀 해줄 거예요. 소금 간은 밥을 넣고 할게요. 자, 여기에다가 햄이 들어갔으니까 좀 후춧가루 좀 넣고요.
저는 무조건 양파는 노릇노릇하게 약간 갈색되기 전까지 익혀준다고 했어요. 지금요, 저 아주 센 온도에서 지금 볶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색깔이 금방 나요. 네, 지금 이제 색깔이 지금 많이 났어요. 그죠? 자, 요쯤 됐을 때, 자, 요 정도 됐을 때 양 옆으로 얘들을 싹 밀어놓고, 자, 밥을 넣었어요. 제가 지금 저 찬밥을 넣었어요. 찬밥 넣었더니요, 밥이 지금, 그쵸? 이제 이때 여기에 간을 좀 해주는데, 간은 사실 이제 여러분들 기호대로 하면 좋지만 저는요, 여러분들은 케첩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아까 빨갛게 케첩 한 큰술, 두 큰술, 세 큰술. 케첩으로만 하면 맛이 조금 적어요. 간장 한 큰술 같이 쓰세요. 그럼 훨씬 맛있어요. 네. 자, 불 끄고요. 자, 섞어줄게요. 어우, 벌써 막 맛있는 향기가 여기요, 진동을 해요. 우후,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 보이죠? 맞아요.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. 크림소스. 요거를 다 쓰면은 양이 많으니까 요거 지금 이 밥 위에 뿌려줄 거니까 저 반만 딱 쓸게요. 자, 여기에 우유가 있는 분들은 우유를 쓰시고, 자, 그렇지 않으면 그냥 물 한 컵 넣어서 풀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좀 끓여줘야 되겠죠? 주걱보다는 사실 이렇게 거품기로 해주시면 훨씬 더 잘 풀어져요. 네, 이제 열이 올라오니까 벌써요. 네, 벌써 이렇게 엉기고 있어요. 그냥 한번 후루룩 한 번만 끓으면 돼요. 요거는. 네. 네, 벌써 다 엉겼어요. 너무 좋아. 너무 간단해. 자, 스프트 됐고 이제 그릇에 앉혀볼게요. 에어프라이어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그릇을 쓰셔야 돼요. 두툼한 내열 그릇. 이거 하실 때 그릇에 달라붙으니까 사실은요, 살짝 이렇게 기름칠 한번 해주는 게 좋아요. 나중에 그래야 잘 밥이 이렇게 달라붙지 않거든요. 그리고 아우, 침 넘어갑니다. 이 위에다가 크림 소스를 싹 덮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위에다가 치즈. 요거 한 봉 얹으면 딱 알맞더라고요. 바질을 좋아하시면 바질 뿌려도 되고요. 저는 파슬리 가루를 뿌려서, 자, 에어프라이어 속에 바스켓 속에 넣고요.
200도씨에 저는요, 200도씨에 약 한 10분 정도 해볼게요. 에어프라이어는 중간에 한번 꼭 열어보셔야 돼요. 헉! 어머나! 치즈가요, 완전히 갈색으로 벌써 익었어요. 자, 이렇게 터너를 이용해서 꺼냈어요. 자, 완성했습니다. 짜자잔! 양파 뿌시기 2탄 양파 그라탕으로 완성했습니다. 주말 한 끼 식사로 딱 좋겠죠? 네, 여러분들 주말 브런치가 되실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양파 그라탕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마지막 양파 뿌시기로 오전 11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? 쉽고 맛있게 혼밥해보세요. 안녕! <laughs> 어떡해, 이렇게 됐어. 치즈는 고소하고 쫄깃쫄깃하고 크림 소스는 부드럽고 달큰한 양파 볶음밥의 맛까지. 딜리셔스.